좋았어. 어느 정도 기본 렉을 걸리게 하는 대신에 영상 송출이 살짝 느리군.
My listener,
작작 좀 시끄럽게! 저거 시세로보다 더 시끄러운 놈이야 저거. 이거 이거 안되겠구만 이거. 어디 보자 무기를. 어... 미안하다. 무기를 뺏었구나. 어쩐지 이게 왜 여기 있나 했네. 어디가?
What do you want me to carry?
왜 여기 있나 했네. 깜짝이야. 가자. 그 전에.
I remember Skyrim from my youth and the glistening crimson on field
음. 아니야, 이게 아니야.
white.
꺼내라. 어! 아, 위험했다. 슉. 슉, 슉, 슉. 앙! 놓쳤군. 어쩔 수 없어. 인생은 한 방이야. 뭐지? 누가 절 보고 계십니까? 아, 선가드 요새구나, 여기. 그럼 괜찮지. 나중에 보자 마라. 아, 생균의 장미 갖고 올걸. 뭐지?
Aye.
아이. 뭐야, 씨발. 여기구만. 선가드 요새 집결지. 뭔가 던가드 그쪽, 그쪽 계열 같은데, 아무리 봐도.
If you know any true sons and daughters of Skyrim, tell them to head to Windhelm. Ulfric Stormcloak wants
오!
to see them.
이야, 이야, 하나 빼고 다 쓰레기네.
Perhaps we should find a random stranger to murder.
돈 되는 거 있나? 이거랑, 어! 죄송해요.
Practice does make perfect.
제가 다 가, 어! 폴터가이스트 현상이다! 예, 뭐야, 이 쓰레기들. 이래가지고 뭐 싸우겠어?
We'll show those faithless, damn faithless Imperials.
Dogs who this land belongs to.
이래서 뭐 싸우겠어, 어, 진짜. 아, 이래서 뭐 싸우겠나, 이거.
So, why'd you...
아, 이래서 뭐 싸우겠어, 이거.
One day, you will serve our dread father,
My cousin disappeared one.
아이, 이게 다 뭐야, 이게.
as I do
Some say the Thalmor grabbed
이렇게 나약해서 뭐 되겠어, 이거.
now.
글쎄 말이야, 어제 도바킨이 지나갔는데 병사들이 더 약해졌대. 내구력이 떨어지고 방어력도 떨어졌대. 하지만 그 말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 왜냐고? 내가 도바킨이거든. 나는야 도바킨. 희대의 암살자지. 아니, 히, 암살자래. 도둑이지. 하... 솔직히 많은 분들이 그 sneak 공수를 많이 하는데, sneak 공수나 은신 암살자 그쪽으로 많이 가는데, 솔직히 저는 양손이 맞더라고요. 그렇게 쪼잔하게 해서 어떻게 돈을 벌어? 와장창 하면서 으앙 하면서. 은신은 물론 은신할 때도 있죠. 근데 은신할 때는 대검을 씁니다. 나는 은신을 했다.
My favorite drinking buddy. Let's get some meat.
니긴 저 미친놈. 저놈이 나한테서 백 원을 들어가서 원래 저놈 죽이려고 했더니만 저놈 불사처리였죠. 이유는 퀘스트 때문에. 고르자! 안녕, 오지마.
Don't bother with Tacitus. You books. Don't know why. Here, let me show you how an orc learns to smith.
오!
Grew up, but a girl has to grow up, and life in the stronghold asked for a lot in return.
어! 아! 아!
So I joined the Legion, mastered my trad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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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백. 개꿀.
참으로 nice nice하도다. 꿋꿋함. 하, 드디어 재련 백입니다. 재련 백이에요, 백! 딴 것도 아니고 백이라니깐요, 재련이. 크, 이제 재련 백 된 도박기는 이제 이기지, 이길 수가 없어요, 솔직히. 솔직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법부가 아직, 아직 안 돼 있어서 그렇죠. 제가 나중에 <laughs> 체력하고 소울트래버가 다, 다 갖다 붙일 거예요. 자, 기술. 자, 재련이 어디 있죠? 아, 재련이 여기 있네. 드래곤 따! 아하! 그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간다. 뼈, 비늘, 기타 등등. 우왕! 끝났어. 이 게임은 끝났어. 이제
Mama, you're home! Can I get a few gold to spend? Please?
백 골드?
You're the best. Thanks.
Thanks. 뭔가 애들이 뭔가 건방져가. 가면 갈수록. 저 자비의 선물은 그 뭐더라?
What? Run, home of the Skyforge.
모르겠다. 기억이 갑자기 나지 않아. 아, 그 거래시 가격 이십 퍼센트 증가했을 거예요, 아마.
It is
제 기억에 맞다면. 에보니 광석 어디 있지? 아, 서적에 있지? 일단 이걸 넣고. 안 돼!
forged in its fires can cut
이십이나 차지한다고!
sinew as if it were parchment.
나는 드래곤본이야. 난 드래곤본이라고? 다 만들어주겠어.
I work for Belethor at the General Goods Store.
부족하다면 훔쳐서 오겠어. 부족하군 역시. 에, 야, 야, 존나 간지하죠?
Have you heard the tale of Matthew Bellamont and the great treachery of Cheydinhal?
꿀간지.
Hall, kill a boy's mother, and vengeance festers in the sun.
원래 이렇게 못생겼나? 드래곤 뼈 화살. 씨. 겁나 비싸. 드래곤 뼈 활. 일단 양손대검.
In life, I was but a speaker for the Black Hand, but you,
경갑방어. 점점 망치가 아니라 그냥 뼈인데? 이 정도면.
listener, there is no higher honor.
이렇게 한 다음에 엄청 무거워요 이게. 하지만 저는 말의 비석을 꽂아놨기 때문에 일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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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Oh, what happened?
아 여기서 안 하지? 무기지? 아 깜빡했다. 아 순간 무서웠네. 그 와중에 개량 속공을 <gasps> 개꿀? 음, 얘도 해줘야지. 너도 해주마. 넌 더 해주마.
My blade is yours.
이게 뭐죠? 와, 꿀간지. 캬, 이 정도는 돼줘야 진짜 전사 아닙니까? 이 정도는 돼줘야 진짜. 크, 이거 답이 안 나오네. 장검도 간지나긴 하다.
One day you will serve our dread father, as I do now.
저는 이걸 만들어서 팔아야 할 놈이었습니다. 저의 돈에, 저의 인게임 돈에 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놈, 그 놈을 죽여야 됩니다. 저기 이 이만 원은 겨우 번 거예요. 사십, 사십칠 골드였나? 거기서 다시 벌기 시작해서 이렇게 된 거고. 에버니 대검. 이거 필요 없지? 갖다 버려야지. 어디 보자.